안녕하세요. 오늘 하루의 날씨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오늘 날씨입니다. 기온, 강수, 태풍 소식까지 당신의 하루를 더 똑똑하고 시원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하루 한 번 꼭 필요한 날씨 정보만 담았습니다. 함께 확인해 볼까요?
7월 31일 오후입니다. 한반도를 뜨겁게 달군 7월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달은 태풍 7호와 8호가 연달아 북상하면서 뜨거운 공기를 밀어올려 한반도 전역이 찜통더위에 시달렸습니다. 평년 기준으로 7월에는 평균 3.7개의 태풍이 발생하고 그중 약 1개 정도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올해 7월에는 무려 제3호 태풍 문부터 제9호 태풍 크로사까지 총 7개의 태풍이 발생했고 이 중 5개는 이미 소멸했습니다. 현재는 열대조합부로 약화된 8호 태풍 꼬마이와 재발달 중인 9호 태풍 크로사가 남아 있습니다. 이들 7개의 태풍 중 직접적인 영향을 준 태풍은 없었지만 3개의 태풍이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었고 현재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직접적인 피해보다도 더 위험한 것은 이들 태풍이 불러온 간접적인 영향, 바로 폭염입니다. 태풍 꼬마이는 상하이에 상륙한 뒤 중국 장수성 내륙으로 진입하면서 열대조합부로 약화된 상태입니다. 이처럼 태풍이 우리나라에 접근하지 않더라도 주변 대기 흐름을 바꾸고 무더위를 강화시키는 등 간접적인 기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계속해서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겠습니다. 이번 태풍이 몰고 온 뜨거운 열기로 인해 수도권을 포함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특히 서울은 지난 2018년 기록했던 29.2도의 열대야 최저기온을 넘어 29.3도를 기록하며 새로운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한편 제9호 태풍 크로사는 현재 다소 느린 속도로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중심기압 980헥토파스칼, 중심 부근 최대 풍속 연기 25m로 다시 강도 중간 수준의 2등급 태풍으로 발달했습니다. 앞으로 크로사는 오호츠크해 인근에서 내려오는 기압능선의 영향과 배타 효과로 인해 북서진을 이어가다가 8월 2일 새벽쯤 일본 도쿄 동쪽 해상 부근에서 북동진으로 방향을 전환할 것으로 보입니다. 초기 예보에서는 일본 상륙 가능성도 있었지만 현재로서는 상륙 없이 해상에서 진로를 바꿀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다음은 매든 줄리안 진동의 동향입니다. 왼쪽의 다이어그램을 보면 향후 2주간 서태평양에서 MJO 신호가 약화되고 활동 영역이 동태평양이나 대서양 부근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최근 하와이 인근에서 태풍 발생 빈도가 높아지고 있는 현상과도 연관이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고층 대기에서 우주로 방출되는 복사에너지인 OLR, 장파 복사에너지 예측 자료에 따르면 이번 주부터 서태평양에서는 대류 활동이 억제되기 시작해 다음 주에는 더욱 조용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란색에서 붉은색으로 갈수록 대류가 억제된 건조한 영역을 나타내며 이로 인해 향후 2주간은 7월과는 달리 서태평양에서 태풍 발생 빈도가 크게 줄고 대신 동태평양이나 대서양에서 허리케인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제9호 태풍 크로사는 도쿄 남동쪽 약 740km 해상까지 북상했으며 오후부터는 북서쪽으로 이동 속도를 높이면서 우리나라 쪽으로 다소 강한 동풍을 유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동풍의 영향으로 TD는 중국 내륙 쪽으로 더 깊이 들어가게 되어 당분간은 우리나라가 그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 않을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대기 불안정의 영향으로 서울과 수도권 중북부 지역에서 기온이 30도에서 34도 수준으로 폭염이 일부 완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경기 남부, 충청 중서부, 호남 서부, 영남 중서부 등 일부 지역은 34에서 36도까지 올라 폭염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늦은 오후에는 강원 산지와 경기 강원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극심한 폭염이 이어졌던 7월이 지나고 이제 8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오호츠크해 부근에 머물던 고기압은 편서풍의 영향을 받아 쿠릴 열도 동쪽으로 빠르게 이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편서풍이 내려오면 전체 기압계의 흐름도 빨라지게 됩니다. 아침 기온은 전국적으로 21도에서 28도 사이로 예상되며 내륙 지역에서는 열대야 현상이 점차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일부 지역과 서해안, 남해안 등에서는 여전히 열대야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호츠크해 중심의 고기압이 빠르게 동쪽으로 물러나면서 동풍의 영향도 점차 약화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또한 TD 열대저압부와 함께 북상한 비구름이 제주를 통과하면서 제주도에는 새벽 시간대에 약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후가 되면 강한 편서풍이 중부지방까지 내려오면서 오호츠크 고기압은 더욱 동쪽으로 물러가고 이로 인해 동풍의 세력은 더 약해질 전망입니다. 대신 중국 내륙에서 서해 쪽으로 진출하는 흐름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북동풍과 해풍의 영향으로 인해 29도에서 33도 사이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며 상대적으로 온화한 날씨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륙 대부분 지역은 34도에서 38도에 이르는 매우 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는 동풍의 약화와 함께 서쪽에서 접근하는 TD의 남풍으로 인해 대기가 더욱 가열되기 때문입니다. 한편 제9호 태풍 크로사는 2일 새벽경 도쿄 인근 남쪽 해상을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로선 일본에 직접 상륙할 가능성은 다소 낮아졌지만 해당 해역의 해수면 온도가 28도 이상으로 매우 높아 태풍이 다시 강하게 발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아침에는 제9호 태풍이 북동진하면서 점점 더 빠른 속도로 이동할 것으로 보이며 이 역시 강해진 편서풍의 영향을 받은 결과로 분석됩니다. 2일 아침 기온은 대체로 21도에서 26도 사이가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수도권을 비롯한 서쪽 지역과 해안가를 중심으로 열대야 현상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밤사이 기온이 충분히 내려가지 않아 잠자기 어려운 더운 밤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반도 상공에 머물던 고기압은 편서풍의 영향으로 점차 동해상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측되며 TD, 즉 열대저기압에 의해 끌어올려진 열대 수증기도 점차 빠르게 서해상으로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에는 제9호 태풍이 일본 도쿄 동쪽 먼바다로 빠르게 이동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태풍의 빠른 이동과 함께 한반도 상공에 머물던 약한 고기압도 동해로 밀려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기온은 30도에서 36도 사이로 형성되며 경기 북부와 중부 지역은 비교적 기온이 낮아져 34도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반면 경기 남부 이남 지역은 34도에서 37도까지 오르며 강한 폭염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특히 동풍이 약해지면서 그간 상대적으로 더위가 덜했던 동해안 지역에서도 폭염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유럽 중기예보센터 ECMWF의 인공지능 모델 분석에 따르면 8월 3일 새벽 한때 중국 내륙으로 진입했던 열대저압부가 다시 서해상으로 되돌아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형성되는 강수대는 점차 북동쪽으로 이동하면서 호남 지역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시기 동해상에는 이미 세력이 약해진 고기압이 일부 남아있댔지만 아열대 고기압의 성격은 상실한 상태로 약하게 버티는 정도에 머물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오후 3시 무렵부터는 제주도와 호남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비구름대가 유입되면서 점차 비가 내리는 지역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번 비의 영향으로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은 33도 이하로 떨어지며 폭염이 다소 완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영남 지역 등 일부 내륙 지역은 여전히 34도 이상의 기온이 예상되어 국지적인 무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밤 시간대에는 비가 서해안 지역과도 확대되며 더 넓은 지역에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4일에는 동해상에 머물던 고기압이 점차 물러나고 TD는 온대저기압의 형태로 한반도에 접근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TD가 북상하면서 끌어올렸던 열대 수증기 대부분은 이미 소진된 상태이기 때문에 비의 강도는 점차 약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는 4일 오전 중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 그동안 계속되었던 극심한 더위를 잠시 식혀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랜 시간 갈망했던 단비와 함께 하늘엔 구름이 많아지며 폭염도 한풀 꺾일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날씨가 다시 맑아지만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며 폭염이 재차 고개를 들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어야겠습니다. 지금은 무엇보다 이 반가운 비에 감사하며 일시적이더라도 더위가 주춤한 틈을 잘 활용해야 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